가수 장민호님의 이천이십이 년 시즌 그리팅 상품에 대한 예약 판매 일정이 드디어 공개가 됐습니다. 장민호님의 이천이십이 년 시즌 그리팅 관련한 공지는 며칠 전 공식 카페를 통해 소속사에서 발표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구매처나 상품 관련해서 자세한 정보 등은 이번 공지에는 나와 있지 않았습니다. 십이월 구일 목요일 오후 네 시경 드디어 장민호님의 공식 카페에 이천이십이 년 시즌 그리팅 예약 판매 관련해 자세한 정보가 올라왔는데요. 장민호님의 이천이십이 년 시즌 그리팅 상품의 예약 판매 일정은 십이월 십일 오늘 금요일 저녁 여덟 시부터 십구일 일요일 저녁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입니다. 또한 판매처는 온라인 공식 엠디 쇼핑몰인 에버라인을 통해 구매가 가능하다고 전했는데요. 하지만 영상 제작일 기준 장민호님의 이천이십이 년 시즌 그리팅 상품 관련해선 아직 에버라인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물론 이 영상이 올라간 시점에는 에버라인 홈페이지에 장민호님의 시즌 그리팅 상품이 자세히 나와 있을 수도 있는데요. 장민호님의 공식 상품을 구매하는 방법은 일단 네이버에 에버라인이라고 검색을 하셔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에버라인 홈페이지에 들어오셨으면 빨간 박스에 적힌 것처럼 아티스트라고 적힌 부분을 누르시면 장민호님 이름이 나오는데요. 장민호님 이름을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해서 들어오시면 이렇게 장민호님 관련한 공식 상품들이 쭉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시즌 그리팅이라고 적힌 상품을 구매하셔도 좋고 아니면 마음에 드는 상품들을 추가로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일단은 에버라인 사이트에서 오늘 금요일 저녁 밤 여덟 시부터 구매가 가능하니 품절이 되기 전에 꼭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 역시도 이번에 구매해서 여러분들께 장민호님의 시즌 그리팅 상품 관련해 보여드리고 소개하는 영상도 조만간 올리겠습니다.